네, 부적 얘기가 나와서 물어 여쭤보는 건데,
네. 네.
부부가 이제 관계가 소홀해지고 뭐 이렇게 잠자리를 안 갖고 이러다 보면은 뭐 남편이든 와이프든 뭐 이렇게 바람을 피게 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러한 거를 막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건지, 아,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 거죠?
있죠. 뭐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굿으로도 막을 수는 있지만 그게 또 안 될 때는 부적으로도 막을 수가 있어요.
네. 음. 아, 부적으로도요.
음. 남편, 남편이 바람 펴서 나갈 경우는 어, 남편 뭐 바람 방지부라든가, 또 여자가 바람이 나서, 어, 바람 펴서 나- 집을 나간 경우는 어, 또 여자 또 이제 바람 방지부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은 있어요.
음. 음.
부적이 많아요.
아, 부적.
네.
부적도 여러 가지 종류가 엄청 많은 거죠.
워낙 많아서, 네.
음.
그리고 뭐 돌아오게 하는 부적.
아, 돌아오게 하는 것도 있나요?
음, 헤어진 연인이 뭐 못 잊을 거 아니야.
네. 음, 그쵸.
음, 사람의 받은 상처는 또 얼마나 맨날 울고 불고 어, 막 못 살 것 같고 세상 다 끝난 것 같고 그럴 경우는 어, 이제 일을 못하면 부적으로라도 어디 방법이 없냐고 물으셔서 많이 해드리곤 했어요.
음. 음. 아, 혹시 부부가 이제 결혼해서 이제 자식도 낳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뭐 이렇게 자식이 이게 안 생기면 그러한 부분도 좀 이렇게 부적으로도 해결이 되나요?
음, 네. 음, 음. 자식이 안 생긴 경우, 아, 아기가 어, 있죠.
음, 그러니까 애가 들어서지를, 어, 아, 그런 것도 부적, 삼신 부적.
삼신부적. 네. 근데 부적 그런 경우는 자손 얼마나 귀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뭐 거의 오신 손님들, 아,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네네.
음. 제 이제 십 년 넘으신 이제 우리 단골 중에서, 어, 손님 중에서 서른일곱에 오셨죠. 일곱에 오셔서 이제 아기가 이제 큰 아들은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언니가 자손 욕심이 너무 많아.
음,
어, 딸을 낳고 싶었던 거야.
아, 딸을요?
어, 그래갖고 처음엔 딸을 낳고 싶다고 했는데 서른일곱이잖아요.
네.
어, 그래서 그럼 한번 삼신을 받아보자 해갖고 오늘 받아들였어요.
음,
삼신은 그 운 받는 거죠. 이제 애기 점지해달라고.
네.
그래서 이제 삼신 오늘 받아들였고 거기에 삼신 부적을 또 내려드렸고 해서 정말 어, 이건 뭐 이 방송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임신이 됐어요.
음, 어, 부적을 받고,
어. 응. 그리고 나서 한 뭐 몇 달 뒤에, 한 두세 달 뒤에 임신이 되셨어요.
음,
어느 날 그냥 놀러를 오신 거지. 이제 일을 하시고 나서 놀러 오셨는데 그냥 흉내를 법, 이제 법당에서 이제, 이제 깃발을 한번 뽑아드릴 거 아니에요.
음,
오셨으니까. 응, 깃발 한번 뽑아드리고 했는데 갑자기 제가 아기 가진 사람처럼 배가 불러오는 거예요.
음, 어.
그 안 믿기죠. 그래서 정말 제가 너무 이게 막 심하게 불러와서 한번 배 좀 만져보라고, 내 배 좀 만져보라고 해갖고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거는 눈으로 봤잖아. 만져지잖아요. 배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걷는데 일어나서 할 수는 없고 <laughs> 걷는데 정말 임신했을 때 배 불렸을 때 걷는 이 앞, 허리가 아프니까 어, 임산부들 걷는 걸음 그렇게 걸었어요.
아, 예. 흔히들 임산부들 이렇게 걸을 때. 음.
이게 뭐지 뭐지 하다가 그때 이제 또 이제 아기 때고 신이제 모신 지가 얼마 안 되고 했으니까 이게 뭐지 언니 뭐지 하다가 임신하는 거 아니냐고, 왠지 할머니가 응, 공수 주시는 것 같다. 언니 꼭 이제 임신할 것 같아, 뭐야, 같아요 했는데 임신했어요. 그리고 참 웃긴다 그러고서 정말 신기하다 하고 갔는데 임신이 됐어요.
음. 아,
그리고 나서 아들을 낳았어요. 둘째를.
아, 아들을요.
음. 그리고 아들을 낳는데 또 이제 어, 애가 이제 지금 여덟 살 됐을걸요. 어, 그 정도 되니까 언니가 또 딸이 갖고 싶은 거야.
음.
어, 아들도 막 이제 막 애교도 많고 막 이뻐. 근데 이제 정말 딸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미 사십이야.
아, 마흔 부록이죠.
마흔이 넘었어요. 음, 이제 <laughs> 희박하잖아요.
그렇죠.
응, 아무리 친한 언니더라도 이거, 아, 나도 좀 될까? 어, 노산인데. 그래갖고, 그런, <laughs> 그때 언니가 마흔 넘어서 이제 마흔, 음, 고민 고민 하다가 마흔여섯에 운을 받았을 거예요. 어차피 마흔일곱에 뭐 대운도 들어오고 흔히 얘기하는 뭐 성주운이라는 것도 들어오고 해서 뭐 이제 애기 그때도 이 운을 이제 삼신을 받자 어 해서 마흔여섯에 그 운맞이 굿을 했어요.
음. 네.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그 삼신 부적, 부적을 내려서 이제 깔고 주무시는 것도 있고 몸에 지니는 걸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음.
해드렸는데 <coughs> 정말 임신이 됐어요.
서른여섯,
어. 어. 그러면서 어 근데 그 전에 제가 꿈을 꾼 게 있어요.
마흔일곱에.
그 이제 손님에 대한 꿈을 꿨는데 꿈을 웬만하면 잘 안 꾸거든요. 뭐 신꿈이야 이런 꿈은 많이 꾸겠지만 근데 손님에 대한 꿈은 어쩌다 한 번 꾸는 꿈이에요.
네.
근데 그 언니가 요번에 일하신 언니가 꿈에 어, 우리 부인의대라고 있어요.
음.
이 거리 중에 어, 부인복을 입으시고 신복이야. 신복을 입으시고 한 바퀴 짜르르 하고 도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 꿈에서 제가 그 언니한테 아니 그 옷은 또 어디서 선물을 받았대? 어? 그러면서 이게 물어봤는데 그 언니는 막 기분이 좋게 그냥 마냥 좋아서 <clears throat> 신복을 입고 그냥 막 돌더라고. 한 바퀴 그냥 빛이 나는 거예요.
음,
그리고 하, 이제 꿈에서 깼어요. 신기하다. 꿈을 잘 안 꾸는데. 그래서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clears throat> 전화를 했는데 언니 어, 웬 놀라는 거죠. 이제 생전 전화도 안 하는 사람이 전화를 하니까 어, 웬일이시냐고 하다가 사실 이런 꿈을 꿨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 무슨 꿈이지?
음,
진짜 특이한 꿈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나서 전화 끊고 나서 한 오 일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막 난리가 난 거야. 이제 기분이 좋으니까. 까르르 까르르 하면서 <laughs> 웃으면서 어, 임신했다고.
아, 임신했다고.
마흔일곱에 임신된 거예요. 마흔여섯에 오늘 받고. 신기하지 않아요?
신기하죠.
어, 난 신기해. <laughs> 어, 나는. 그리고 나서 언제야? 응, 좀 있으면 이제 다음 달인가 벌써? 이제 애기 낳아요.
아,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렇게 원하던 딸을 가졌다는 거.
아, 딸이요?
네. 이게 신의 조화지 뭐예요? 부적도 효과가 있는 거고.
그렇죠.
어, 난 그거 같아. 음, 이런데 이렇게 손님이 오시고 뭐 이제 궁금하니까 오시는 것도 있고 안 되니까 그걸 풀어달라고 오시는 분이 많잖아요. 해결해 줄 수 없냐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면 굿을 하든 치성을 하든 부적을 하든 그러니까 이제 뭘 그 내 마음, 마음에 따라서 얼마만큼 간절한가.
음,
어, 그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봐요. 굳이 큰 굿을 안 해도, 어, 큰 치성을 안 해도, 음, 내 마음이 절실하면, 음, 이루어진다는 거.
음.